경기도 북부 연천 지역에 있는 우리 고대산에서 고대산 대신님과 연천을 중심으로 한 경기도 북부 지역 담당 대신님들 모시고 또 신계의 영혼 담당 대신님들 모시고 영혼 축원을 드렸습니다. 특히 6.25로 인해서 전쟁의 피해로 우리 한국군 영령님들, 또 유엔군 영령님들과 중공군 영령님들, 또 북한군 영령님들, 민간인 희생자 영령님들, 모든 영혼님들을 초청해서 우리 순금 상자님께서 영혼 천도 축원을 드린 후에 신계의 말씀입니다.
예, 저 고대산 대신입니다.
예, 안녕하셨습니까? 그동안 얼마나 한으로 고통을 겪으셨습니까, 우리 대신님?
성자님들
예,
고맙습니다.
아닙니다. 저희, 예, 수고가 많으십니다, 우리 대신님.
고맙습니다. 이만한 영혼들이
예,
평화를 위해 노력한다고 희생 많았지요.
예, 그랬었습니다.
평화가 무엇이고 자유가 무엇인지 알았겠습니까?
예,
그냥 시키는 대로 서로 죽이고
예,
죽음을 당하고
예,
모든 그런 일들이 이루어졌지요.
예, 그랬었습니다.
반쪽 자유를 지키지 않았습니까?
예,
아직 반쪽은 자유를 찾지 못하고 고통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너무 가슴 아픈 현실입니다.
그 모습을 지켜보는 저희 대신으로서 마음이 편했겠습니까?
예, 이런 대신님의 고통이야 말로 표현할 수가 없었겠지요.
항상 통곡하는 마음이었지요.
예, 그러시겠죠.
어찌하면 이들이 자유를 찾고 평화로운 세상을 즐길 수 있을까 하는 그 마음이었죠.
예. 예.
그것이 다 희생된 영혼들의 마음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그 영혼들의 마음을 풀어주지 못했으니 저 얼마나 무거운 짐으로 남아있었겠습니까?
예.
그 무거운 짐을 오늘 상자님들께서 이렇게 내려놓게 해주시니
예.
제가 어찌 눈물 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예, 그동안 대신님의 수고가 너무도 많으셨습니다.
통곡을 해도 끝이 없습니다.
예, 그러시겠죠.
이 영혼 한 사람 한 사람 그 마음을 오늘 제가 눈물로 통곡했습니다.
예.
이 많은 영혼들이 아군이다 적군이다 할 것 없이
예.
상자님들의 그 축원문으로 공부길로 가실 것입니다.
예.
또 제가 그렇게 되도록 인도해 드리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모두가 희생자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국민들을 위해서, 후손들을 위해서 다 몸 바쳤지요.
예.
그러나 아직도 후손들이 그런 자유를 누리지 못하고 있으니 어찌 한으로 남지 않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예.
그 많은 영혼들의 한을 오늘 상자님들께서 풀 수 있게 해주시니 저 또한 기쁘고 감격할 따름입니다.
예, 저희들이 당연히 해야 할 도리를 또 했을 뿐입니다. 예.
이제 평화가 오는 것 같습니다.
예.
<laughs> 상자님들께서 이 많은 영혼들을 한과 집착을 다 놓게 해주시니 이 대자연이 맑아지고 영혼 세계가 맑아짐으로 해서 평화가 올 것입니다.
예. 네, 당연히 그렇게 돼야 됩니다.
하루빨리 이 평화로운 세상이 되도록 저희 대신들도 함께 노력하겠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상자님들께서 아낌없는 노력으로 오늘날 이렇게 맑혀지고 있으니
예.
다른 세상이 오지 않겠습니까?
당연히 올 것입니다.
노력해 주십시오.
예, 잘 알겠습니다.
우리들의 부탁은 그것밖에 있겠습니까?
예,
상자님들께서 부디 이 끈을 놓지 말고 노력해 주시라 하고 싶습니다.
예, 예, 잘 알겠습니다.
하루빨리 인류의 평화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상자님들의 끝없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대한민국의 평화가 와야 인류 평화가 오는 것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꼭 노력해 주십시오.
예, 알겠습니다.
저 오늘 이 무거운 짐을 벗게 해주시니 너무 감사드립니다.
예, 그동안 그 무거운 짐으로 우리 대신님 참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리고 이 많은 영혼들이 공부길로 가시니 저 또한 기쁘지요.
예, 예,
영혼님들도 기쁘다
예,
못해 저까지도 너무너무 기쁩니다.
예,
한 분이라도 더 많이 공부길로 갈 수 있도록 저 또한 인도하겠습니다.
예, 예,
걱정하지 마시고 하시는 일 끝까지 마무리해 주십시오.
예, 예, 알겠습니다.
이 세대에서 다는 이룰 수 없겠지만 그래도 후손들이 이어갈 수 있는 기틀을 다 마련해 놓으셔야 합니다.
예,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열심히 노력해서 기초를 만들어 주십시오.
예, 알겠습니다.
수고하십시오.
예,
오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고대산 대신님을 비롯한 이 경기도 북부 지역의 모든 지역 대신님들께서 6.25 전쟁으로 인해 희생하고 돌아가신 모든 우리 영혼님들의 그 무거운 한과 집착의 무게 때문에 얼마나들 수고들이 많으셨습니까? 그 노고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들이 앞으로 또 시간이 되는 대로 다 영혼세계로 가지 못한 또 남아있는 우리 또 영혼님들을 위해서 영혼 축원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남북한이 하루속히 이 장벽을 허물고 북한의 자유화가 이루어져서 한민족이 하나로 화합을 이루어 이 한반도의 평화를 이룬 후에 나아가 인류 평화를 이루어 우리 하느님 어버이의 염원을 풀어드리고 또 대신님들의 한도 다 풀어드리는 그 빛나는 영광의 날을 바라보며 저희들과 함께 우리 대신님들 힘차게 또 전진해 봅시다. 감사합니다.
예, 오늘 수고 많았습니다.
예, 안녕히 계십시오.
이상은 경기도 신탄리에 있는 고대산 대신님의 말씀이었습니다.